이재명 대통령은 25일 광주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첫 타운홀 미팅을 열고 광주 민간군 공항 통합 이전 문제를 비롯한 지역 현안에 대해 주민들과 직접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대통령은 공항 이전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대통령실에 태스크포스를 신설하고 광주시, 무안군, 전남도는 물론 기획재정부, 국토교통부, 국방부 등과 함께 문제 해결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국가 차원의 조정을 통해 신속하고 실질적인 해결을 추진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또한 대통령은 이날 타운홀 미팅에서 지역 균형 발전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수도권 과밀 문제는 결국 지역 불균형에서 비롯된 것이라며 지역 발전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행사에서는 공항 문제 외에도 다양한 시민 민원이 제기되었고 이 대통령은 일부 사안에 대해 직접 검토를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실은 행사장 외부에 의견을 남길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하여 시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